안녕하세요. 렛츠고 대리운전 김부장입니다. 솔직히 요즘 대리운전 업체 정말 많죠? 어디든 우리가 잘해요, 콜 많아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런 말보다 누구와 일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순히 사무실에 앉아있는 대표가 아닙니다. 지금도 직접 대리운전을 하면서 하루하루 기사님들께서 어떤 고민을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 힘들어하시는지 현장에서 똑같이 겪고 있습니다. 운전면허만 있다면 남녀노소만 21세부터 만 69세까지 누구나 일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기사님 한 분 한 분이 빨리 자리 잡고 걱정 없이 매출 올리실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모르는 지역에 가셨을 때 여기선 어디로 가야 콜을 잡기 좋을까요? 이렇게 연락 주시면 바로바로 지역 상황과 콜의 흐름 알려드릴 수 있게 준비해두었고요. 어플 사용법도 어렵게 느끼지 않으시도록 직접 만든 영상 자료로 쉽게 익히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학생부터 주부, 회사원 모두 부업으로도 본업으로도 좋은 대리운전, 신규 기사님부터 경력자 기사님까지 최고 등급 차수로 전국에서 오더도 가장 빠르게 보여드립니다. 진짜 기사님만을 위한 기업 렛츠고 대리로 24시 전화주세요. 저희는 일할 준비되어 있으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같이 갑니다. 1670-9000 렛츠고와 함께하세요.